키링 시킨 거 왔어요. 너무 이쁘다.
응.
이거는 가방인데 이거 여기 브랜드 측에서 협찬해 주신 건데 못 나가서 매는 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여기가 그 브랜드 이름이야?
응. 브랜드 이름은 레더리고 이거 가방 보자마자 너무 이쁜 거예요. 어디에 매치해도 이쁠 가방이어서 그 협찬 문의 주셨을 때 바로 좋다고 했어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제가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의 가방? 제가 이거 비슷한 가방이 하나 있는데 그 재질이 너무 흐물흐물해서 잘 안 맸단 말이에요. 얘는 <gasps> 엄청 단단하고 여기 안에 이게 있어요.
우와. 와, 진짜 예쁘다.
이게 크로스백이라 여기 걸어서 매는 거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진짜 넓다.
근데 일단 각이 잡혀서 너무 좋은 것 같아.
너무 이뻐요.
응.
이거를 제가 이런 가방을 좋아하긴 해요. 이런 포인트 줄 수 있는 가방.
귀엽다.
응. 이렇게 걸고 조절하면 되겠죠? 그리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걸면 돼요.
음,
끈 조절은 그냥 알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심플해서 어디 매도 이쁠 것 같아요. 그치?
응. 예쁘다.
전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여기에 이 로고가 있는 게.
안녕하세요. <coughs> 안녕. 지금 12시 13분이고 저는 나갈 준비를 해야 돼요. 치과 갔다가 머리 자르고 언니 만나러 가요. 요즘 잘 쓰고 있는 모자인데요. 협찬받은 제품이거든요. 제가 요즘 모자를 되게 자주 써요. 근데 이 모자가 핏이 엄청 좋고 이게 사이즈가 나눠져 있거든요. 저는 항상 사이즈 하나로 돼 있는 거 하면 너무 진짜 제일 끝부분에 줄여야 딱 맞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미디움이랑 라지 두 사이즈 있어서 사이즈 맞게 써도 되고 약간 머리가 크신 분들은 라지를 쓰시면 됩니다. 오늘 머리를 자르러 갈 거예요. 이제 나갈 시간이 1시간 40분 정도 남아서 빨리 씻고 나갈 거예요.
제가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건데 피부 상태가 완전 나빠졌어요. 여기 턱 밑에도 약간 트러블 나고 여기, 여기, 여기. 제가 최근에 살이 되게 급격하게 많이 찌기도 했고 야식도 되게 많이 먹고 약간 인스턴트 유제품 그런 약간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는 그런 음식을 좀 많이 먹었어요. 약간 그래서 지금 피부가 이런 것 같고요. 좀 굉장히 슬픕니다. 피부가 안 좋아지면 자존감이 떨어지는 사람으로서 <laughs> 약간 좀 그런데 약간 먹는 게 개선이 안 되다 보니까 피부 회복력이 그렇게 좋아지지도 않더라고요. 베지 하이. 오늘 원래 Get Ready With Me를 찍으려 했는데 시간상 그렇게 막 넉넉한 시간이 아니라 안 될 것 같아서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 Get Ready With Me는 좀 시간이 되게 여유로울 때 찍어야 돼요. 약간 말하면서 찍어야 되는 것도 있고 저 혼자 화장하는 게 아니잖아요. 뭔가 보여드려야 되는 거라 그래서 그때는 약간 좀 신경을 더 써야 되기 때문에 평소 화장하는 것보다 시간이 더 소요되더라고요. 헤이네이처. 그럼 저는 준비 다 하고 오겠습니다. 다 준비 다 했어요. 화장 다 했고 오늘 옷은 고양이. 이거 비바스튜디오 옷인데 귀여워서 사봤습니다. 스몰인데 꽤 커요. 어깨가 여기예요. 이게 남녀 공용이라 어쩔 수 없나 봐요. 바지는 이런 바지 입었고요. 밖에는 이거 입을 거예요. Varsity 자켓? Varsity 자켓인가? 이름을 뭔지 모르겠어. <laughs> 저는 옷 이름 같은 걸 잘 몰라요. 그냥 마음에 들면 사는 그거라. 안녕. <laughs> 티가 밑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입어요. 밖에가 그렇게 덥지도 않고 그렇게 춥지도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입으려고요. 이제 치과 가야 됩니다. <laughs> 치과 엘리베이터. 아, 밖에 좀 덥더라고요. 아휴.
결국은 aligner를 또 만들어줘요. 그러니까 fixed를 대부분 다 붙이고 그다음에 clear 저기 rubber로 된 거 이렇게 그걸 드리면 조금 끼다가 아, 난 안쪽에 fix가 붙어 있으니까 괜찮겠거니 하고 안 끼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. 근데 제가 여기서 교정을 한 뭐 10년 이상 철사가 결국은 연성 전성이 있어서 입안에서도 늘어나거나 막 이러잖아요. 근데 끊어지면서 확 튀어나온 환자분도 있는데 비용 내고 aligner 또 만들어서.
끝. 저는 다음 달에 고무줄을 답니다. 저희 목적은 원래 턱 중앙선을 맞추는 거였기 때문에 그 치료가 시작돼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하니까 머리가 많이 되게 잘린 것 같네. 잘린 게 아니지, 내가 자른 거지. 저는 좀, 저 지금 몇 시냐면 5시 아직 안 됐거든요. 4시 35분? 늦기 전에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닭가슴살 볼. 여기 메트리? 메트리라는 곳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아니, 닭가슴살 맛이 아니에요. 닭가슴살인데 저는 여기 위에만 살짝 자르고 이렇게 데우지 않아요. 환경 호르몬 그깟 거 먹어도 안 죽지만 이렇게 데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1분 30초를 데울 거예요. 이거는 요즘 새로 먹고 있는 효소고요. 다이어트 효소예요. 인스타 보고 <clears throat> 혹시 몰라서 이게 효과 모르니까 하나만 샀어요. 그리고 이거 시서스도 먹고 컬러빗은 다 먹어서 이제 내일 주문해야 돼요. 내일 공구가 열려서. 네, 이렇게 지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는 저 해장국 진짜 조금이랑 밥 반 공기도 안 먹었어요. 저는 다이어트 막 바디 프로필 그런 찍을 목표도 아니고 그냥 제가 이쁘고 싶은 몸무게로 돌아가고 싶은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게.
<laughs> 야, 이게 치즈 맛이거든요. 안에 이렇게 치즈가 있어요. 대박이다. 여기 살짝 핫하네요. 제가 전에도 효소를 좀 먹었었잖아요. 그동안 먹었던 효소 중에서 제일 맛이 없어요. 그동안 먹었던 효소가 두 개가 있었어요. 하나는 아사이베리 무슨 효소고 하나는 속 모시기 다이어트 효소였는데 다 고소했거든요. 그거는. 얘는 써요. 쓰고 셔요. 그래서 먹을 때 약간 인상을 좀 쓰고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티서스. 얘도 다이어트 보조제인데 티서스 하는 거 자체가 다이어트 되게 좋아서 저는 가루를 따로 사서 물에 항상 타 마셨거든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밥 먹으면 돼요.